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과자들 있죠? 저는 몇 개의 과자하고 아몬드 그리고 젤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오늘부터 저의 최애 간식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는 옥수수깡, 그리고 인절미, 꼬북칩, 그리고 꼬깔콘 매콤달콤한 맛이 있어요. 이 세 개 그리고 제가 또 아몬드도 좋아하는데 굉장히 많은 아몬드 맛들을 먹어봤지만 그 중에서 최애 세 가지, 마늘, 군옥수수, 그리고 와사비 맛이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젤리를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정말 요즘에 굉장히 잘 먹는 젤리, 이 트롤리 개코 맛이랑 그리고 이렇게 생긴 잼이 들은 하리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과자하고 세 가지 아몬드 그리고 두 개의 젤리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선 과자부터 리뷰를 해볼게요. 가장 맛이 연할 것 같은 옥수수깡. 제일 연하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이 중에서는 좀 짠 맛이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옥수수깡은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농심건 거 다 아시죠? 한번 보시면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크고 두툼하게. 다들 한 번쯤 먹어보셨을 텐데요. 안에는 이렇습니다. 일단 향은 굉장히 콘소메 향이 나요. 콘스프 향. 그리고 이게 굉장히 두껍고 해가지고 식감은 좋겠지만 이 맛은 좀 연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먹어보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역시 식감 굉장히 좋고 콘스프 맛이 굉장히 진하게 나요. 약간 자극적일 수도 있는데, 그리고 겉에 보면은 이게 유탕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약간 달짝지근한 맛도 나요. 이건 진짜 몇 번 먹다 보면 없어져요. 몇 개 없기도 하고, 그리고 한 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역시 맛있네요. 이거는 꼬북칩 콘스프 맛이랑 콘소메 맛이랑 약간 다른 게 그거보다 조금 더 달달하고 유탕 처리되어 있으면서 식감이 완전 달라요. 꼬북칩은 바스라지는 식감이잖아요. 이것도 물론 바스라지긴 하는데 뭐랄까 약간 큰 수수깡 느낌? 아주 잘 바스라지는 큰 수수깡 느낌인 거죠. 겹겹이 있진 않으니까요. 이렇게 옥수수깡이었고요. 다음으로는 지금 계속 같이 설명해드린 이 꼬북칩인데요. 꼬북칩 여러 가지 맛이 있죠. 초코추러스, 그리고 콘소메, 그다음에 핑크소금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이 인절미 맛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다들 많이 드셔보셨을 텐데 이 인절미 맛이 다른 맛에 비해서 강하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게 생각과는 달리 굉장히 인절미 맛이 진하게 납니다. 향도 인절미 향이 많이 나고요. 굉장히 달아요. 달고 인절미 가루가 아주 꼼꼼하게 묻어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 겹이 여러 겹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것 때문에 바스라지는 아삭한 식감을 느끼실 수가 있죠. 마치 인절미 떡에서 그 가루에다 고운 설탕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그 가루를 아주 바삭바삭한 페스츄리 겹의 과자에다가 뿌려 먹는 맛? 아, 이거 진짜 이것도 한 봉지 순삭입니다. 이렇게 생겼죠? 생각보다 인절미 가루가 많이 묻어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제 달달한 것들을 먹어봤으니까 짭짤한 저의 최애 과자, 바로 꼬깔콘 매콤달콤 맛입니다. 제가 꼬깔콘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매콤달콤한 맛은 진짜 중독적이더라고요. 이건 진짜 한번 까면 순삭이에요. 이건 한번 까면 다시 뭐 테이프 붙여놓는 날이 없어요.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 물론 다른 기본 맛도 뭐 먹을만한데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매콤달콤 맛입니다. 근데 이 향을 느껴보면 약간 신라면 스프 냄새가 나요. 근데 맛은 매콤한 맛 반, 달콤한 맛 반. 진짜 말 그대로 매콤달콤 맛이에요. 이건 진짜 순삭이에요. 양도 좀 다른 것들에 비해서 좀 많은 편이고요. 약간 양념치킨 맛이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강한 그 라면 스프 맛과 약간의 달콤한 맛. 근데 상대적으로 아까 두 가지에 비해서 씹는 맛은 좀 덜해요. 이건 그냥 한 겹이어가지고 아까 옥수수깡은 굉장히 두꺼웠고 그리고 꼬북칩은 겹이 여러 겹이잖아요. 근데 이건 한 겹이기 때문에 몇 개씩 먹어야 좀 비슷한 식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네, 여기까지 과자를 한번 리뷰해봤고요. 다음으로는 저의 최애 아몬드 세 가지 리뷰를 해볼게요. 자, 맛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가장 연한 군옥수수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물론 맛이 절대적으로 연하진 않아요. 이 아몬드 조합들이 굉장히 다 맛이 진한 편이거든요. 자, 안에는 이렇게 옥수수 옛날에 밭두렁 먹어보셨나요? 그거랑 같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가루가 묻어있고요. 진짜 딱 밭두렁 맛이에요. 밭두렁 맛인데 아몬드가 맛이 가지 않고 그리고 밭두렁을 한 3배 정도 집약해 놓은 맛이에요. 밭두렁을 이렇게까지 짭짤하진 않거든요. 역시 군옥수수만 뭐 꼬깔콘이나 아니면 기존 밭두렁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콘스프 맛 좋아하시는 분들 다 좋아할 맛이에요. 역시 맛있어요. 그리고 이 마늘빵 아몬드 맛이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이 마늘빵 러스크하고 같이 들어있어요. 이런 러스크도 먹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이렇게 아몬드, 여기도 마늘빵 시즈닝이 붙어있죠. 이 러스크 겉맛하고 똑같아요. 근데 거기서 조금 더 짭조름한 맛? 이 러스크가 진짜 굉장히 유탕 처리가 잘 돼서 짭짤하고 마늘빵 소스만 응축해놓은 맛이에요. 이 러스크 먹는 맛도 쏠쏠합니다. 마늘빵 소스를 응축하고 약간 짜게 만들어 놓은 맛. 마지막으로 와사비죠. 여러분 와사비 좋아하시나요? 저는 그 조그만 와사비 과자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와사비나 아몬드는 그 조그만 와사비보다 조금 더 강한 맛? 자, 이것도 다 이렇게 시즈닝이 묻어 있는데, 이거는 진짜 와사비 맛이 강하게 나요. 그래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그냥 아그자마자 씹어 먹으면 돼요. 씹어 먹으면 그 와사비의 알싸한 맛을 느끼기 전에 이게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거에 진짜 와사비 맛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 이걸 녹여 드시면 돼요. 이거를 안 씻고 녹여 드시잖아요? 그러면은 한 10초 만에 그 와사비 알싸한 향이 코로 훅 올라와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먹으면 눈물도 지금 나와요. 그 정도의 와사비 강도입니다. 이건 딱 맥주 안주로. 이 세 가지 다 마찬가지인데 이건 특히 매콤해가지고 더 맥주 안주로 좋아요. 이렇게 세 가지 아몬드를 먹어봤고 다음으로는 젤리를 먹어볼게요. 제가 원래 젤리를 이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 개코, 이 도마뱀 젤리, 그리고 이 잼 들어있는 하리보 젤리, 이거에 정말 빠졌어요. 우선 이 개코 도마뱀 젤리를 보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도마뱀처럼 생겼죠? 이게 각각의 색깔마다 맛이 조금 다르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새콤한 맛, 특히 이 연두색이 약간 사이다 맛처럼 나가지고 새콤한 레몬 맛 정도가 나요. 그리고 이 겉에 보시면 샤워, 약간 설탕가루 같은 게 약간 새콤한 설탕가루 알죠? 그 설탕가루 같은 게 되게 많이 붙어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의 새콤함과 이 젤리 자체의 새콤함이 만나가지고 굉장히 맛있어요. 그렇다고 신 건 아니에요. 신 건 아니고 약간 사이다 맛? 사이다 맛이 많이 나요. 저는 이걸 씹어 먹는 것보다는 하루 종일 녹여 먹는 걸 좋아해요. 거의 사탕 먹는 것처럼. 이게 개코 젤리고, 그리고 하리보 젤리. 이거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요 안에 보시면 요 색깔이 이제 여러 가지가 좀 들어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안에 보이시는 게 잼이에요, 잼. 이 안에 잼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그 겉에는 약간 하얀색. 재질이 좀 달라요. 한번 먹어볼게요. 굉장히 질깁니다. 굉장히 질긴데 이렇게 보시면 이 안에 잼이 들었어요. 이건 약간 망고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녹여 먹으면 되게 맛있는데 녹여 먹다 보면은 밑에 있는 흰 부분이 더 빨리 녹아요. 그래서 흰 부분이 다 녹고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잼이 쑥 나오면서 이 겉에 있는 젤리하고 어우러지면서 새콤하고 달콤한 맛이 이거 정말 최애입니다. 맛있어요. 잼맛마다 약간씩 다른데 다 약간 새콤달콤한 맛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저의 최애 젤리, 과자, 아몬드에 대해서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걸 제일 좋아하시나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간식들도, 최애 간식들도 댓글에 한번 쳐주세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저의 최애 간식 조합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